안녕하세요. 금가입니다. 고향으로 잘 가고 계신가요? 아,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. 아, 꿈가는 여-, 연휴에도 일할 예정이에요. 그래서 고향 가시는 길 이제 안전하게 다녀오시고 전 명절 보내시라고 인사용, 인사차 영상을 켰습니다. 어, 뉴스 들으니까 벌써 차가 많이 막히던데요. 모쪼록 안전운행 하시고요. 졸음운전 하지 마시고요. <laughs> 보고 싶던 가족 친구분들 뵙고 맛있는 음식 맛있게 드시고 즐겁고 행복한 그런 명절 보내고 오세요. 오늘은 우리 콜덕이가 찬조 연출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빠빠빠빠 빠빠 콜덕아 빠빠 빠빠 <laughs> 빠빠. 어, 강제로 안 왔어요. 목걸이 해줬더니 아주 심하게 반응해가지고 그냥 안 왔어요. <laughs> 어, 우리 콜 예쁜 콜덕이 보시고요. 조금 피곤하시고 졸리시더라도 무사히 잘 즐겁게 다녀오세요. 연휴 잘 보내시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새해 부자 되세요. <laughs>